오케이. 자, 가텀가? 감자님 찐이에요? 찐이니까 감자 찐 써있지. <laughs> 찐이니까 찐 써있지. 아, 내가 또 찐이 증명해줘야 되나? 보여주지. 내가 찐이란 걸 증명해주지. <laughs> 오케이. 상관없어요. 상관없습니다. 구출만 잘해주면은 카우보이는 빛을 발하죠. 괜찮습니다. 아, 뭐야! 야, 왜, 뭐야! <laughs> 아, 방금 뭐야. 세레머니. 부엉이 잡으려고? <laughs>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시지? 변호사네. 변호사가 왜, 야, 변호사 왜 있냐, 근데? 진짜, 이거 전기 타이밍, 아. 내가 도와주는 건데. 내가 바라보고 있을게. 바라만 봐도. 뭐하세요? 뭐하세요? 뭐지? 저 뭐지? 아니, 뭐야? 렉인가? 아, 건축물만 없었어도 이거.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기어다니지 마. 도망쳐! 도망쳐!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일찍 구해줬으니까 의자에 오래 묶여있거든요? 오케이. 야, 왜 3개밖에 안, 왜 3개 남았지? 해독기가? 한 명은 누구야? 하나 뭐하고 있어, 한 명. 아이씨. 해독기는 낚시였다. 아니, 뭐야. 밧줄은 페이크다. 좋다고 도망가. 아, 잘못 눌렀다. 아, 왜 자꾸 이거 눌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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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혼자 가시면 어떡합니까, 저는. 혼자 가버리시면 저는 어떡하죠? 아, 그냥 걸어서 도망가지. 그거 그렇게 타고 도망가시면 저는 어떡하라고. 아, 이거 맞아? 아, 안 돼. 아, 이거 맞냐? 이거 안 맞을 것 같았는데. 아, 씨. 와, 그거 무슨 코너 돌려서 맞냐? 아, 그러고 보니까 선지자님은 왜 부엉이도 안 쓰시고 뭐 하시는 겁니까, 정말로? 아유, 안 돼. 도와주러 오겠죠? 온다, 온다. 누군가 온다. 누구지? 선지자인가? 선지자네. 어디 갔네. 그러고 보니까 미치코. 어디 갔냐, 얘? 텔포 타고 갔나?
하나. 의사가 쫓기고 있었네. 아, 난 너희들이 안 돌릴게. 미안하다. 나는 남자는 좀 별로 안 좋아해서. 잡히면은 바로 밧줄로 꺼내올게요. 어? 저기 왜 저기 있어? 쟤 저기 왜 있어? 어? 너 거기서 뭐해? 어? 야, 너희 뭐해 여기서? 야! 아니 지금 의사가 죽어라고 도망다니고 있는데. 아니, 아 니콜. 아. 아니 왜 이거 안 돌리고 데이트하고 있네 둘이서? 가탐가가 해독진도 200% 달성했다고? 어디서 해독하고 있네. 하고 있네 애들. 와, 의사 아직까지 도망? 의사 뭐야? 저기 있네. 다 저기 있네 이제. 고통받는 미치코구만요. 여기 돌리고 있었구만. 많이 돌렸네. 헤헤헤. 좋아 좋아 좋아. 빨리 빨리 빨리. 야, 일로 와서 만져. 이거 좀만 건드려, 좀만 건드려. 됐어. 나이스 타이밍. 훌륭하죠? 저쪽으로 갑시다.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문 열어놨겠지? 뭐야, 왜 안 열어? 어디 있어 애들? 다 어디 있지? 오케이, 일단은 여기 문 엽시다. 여기 문을 열고. 뭐야, 어디 있어? 저기 있다. 엥? 갑자기 나한테 걸어주신다고? 한 대 때려봐요. Thank you. <laughs> 한방폭도 아닌 거야 지금? 뇽. Moving. Moving. <laughs> 뭐 하세요? 헛. Moving. Moving. 헛. Moving. <laughs> 아 재밌어. 아이 재밌어. 티라노사우루스 괴롭히기. 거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헛! Moving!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게 이제 상향된단 말이죠, 여러분들. 이게 진짜로 제 뒤로 간다는 말이지, 이제. 왜 이렇게 안 맞냐? 진짜 안 맞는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간다. <laughs> 잘 가요. 잘 가. 안녕.
<laughs> 와, 미치코 진짜 진짜 팔 짧다. 와. 아, 좀 불쌍하다. <laughs> 가는 거 봐, 멀리. 아. 지금 가봤자 뭐 누구 잡을 애도 없을 텐데. 여기 있네. 뭐 롤러코스터 타고 온 거야, 나한테 지금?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씨, 7초나 남았네? 아. 나갑시다. 나갑시다. <laughs> 그걸 왜 타, 너가? <laughs> 어디가? 잘 가요! 출발합니다. <laughs> 어디가? 이렇게 탈출했습니다. <laughs> 아우, 미치코 불쌍하다. 조금 불쌍하긴 하네. 따봉 하나 줄게. 레벨 낮구나. 아이고, 고생했다. <laughs> 아, 재밌어. 이렇게 카우보이 상향하기 전에 카우보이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